반갑습니다. 호박부동산 임소장입니다. 오늘 강서구 화곡본동에 있는 쓰리룸 빌라 경매 물건 한번 보시겠는데요. 화곡초 인근에 있는 빌라 경매 물건입니다. 아, 화곡초 인근의 물건 알아보시는 분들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어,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기회니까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십사 타경 십삼만 이천삼백구 번이고요. 소재지는 서울 강서구 화곡동 오십구 다시 삼십이 대동빌라 제이백일 호입니다. 해당 물건 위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노란색 원형 표시로 되어 있는 부분이 오늘 해당 물건지가 되겠고요. 바로 위쪽에는 이제 화곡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제 화일초등학교가 있겠고요. 화곡초, 화일초까지 도보 삼 분 이내로 갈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지금 좌측에 보시면 이제 화곡역이 있고요. 화곡역 가는 길목에 화곡 본동 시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초등학교라든가 시장이 가까운 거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인근에 이제 집을 구하시는 분들이 선호를 많이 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물건지 외관 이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골목 쪽에서 촬영을 했고요. 오른쪽에 있는 대동빌라가 오늘 물건 현장입니다. 이 물건 이제 외관이라든가 내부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요 지금 빌라 이름은 대동빌라입니다. 예, 지금 보시면 이천십팔 년 이월 십삼일이 이제 사용 승인일이 되겠고요. 총 여덟 세대 거주에 주차 대수는 여섯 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낮 시간대의 영상인데 이제 차량이 지금 두 대 정도 주차가 되어 있고요. 예, 보시면은 도로 쪽과 안쪽 필로티에 주차가 가능하고 공동 보안시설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 층에 보시면은 이제 이 층 끝자락에, 예, 여기가 저희 해당 물건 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권리 분석 하기 전에 잠깐 내부 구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층당 두 가구가 거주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아까 이제 이면 도로 쪽에서 촬영을 했고요. 촬영 위치는 이쪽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 요쪽에 이제 필로티 구조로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쪽도 주-, 주차 공간이 나오죠. 지금 아까 제가 이제 바라보는 쪽에서 끝자락에 있는 세대가 이제 저희 해당 물건인데 여기가 이제 이백일 호 세대죠. 예, 그래서 보시면은 아, 지금 바라보는 이제 도로가에서 바라보는 쪽에 끝쪽에 이제 저희 해당 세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가 이제 쓰리룸 구조입니다. 쓰리룸 구조고 아, 보시면은 이제 방이 세 개죠. 예, 방 세 개가 있고요. 지금 방 쪽은 이제 북향으로 이제 추정이 되고요. 거실 쪽은 이제 서향 기준으로 이제 창가가 낮아 있는 걸로 지금 파악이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주방하고 거실이 이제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 어, 쓰리룸 구조이긴 하지만 그렇게 평수가 아주 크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방 세 개, 욕실 하나 구조. 어, 뭐 이제 보통 이제 요 정도 구조면 이제 신혼부부가 거주하기 좋은 구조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세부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물건 다세대 빌라 물건이고요. 대지권은 팔 점 육칠 평에 전용은 십일 점 구일 평 나오고 있습니다. 강제 경매 물건이고요. 감정가는 지금 이억 삼천육백에 최저가 지금 팔십 퍼센트죠. 이십 퍼센트 저감돼서 일억 팔천팔백팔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예. 여기서 좀 보셔야 될 게 감정가가 지금 이억 삼천육백만 원인데 시세도 거의 요 감정가에 이제 비슷하게 맞춰져 있습니다. 요 물건은 이제 대항력 포기 물건, 어, 허그 인수 조건 변경이 걸려 있는 특별 매각 조건의 물건인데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물건입니다. 예. 어, 지금 보시면은 감정가 이억 삼천육백만 원 중에 대지권이 일억 육천오백이십만 원, 건물 가격이 칠천팔십만 원 잡혀있다는 부분 참고하시고, 여기서 이제 보시면 물건의 이제 특징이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 포기되어 있다고 나와 있죠. 요거는 이제 매각 물건 명세서를 살펴보시면, 아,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은 이제 보시면 될 텐데, 허그 물건들이 이제 사실은 입찰하기 제일 편한 물건이긴 하죠. 예. 근데 여기 물건은 조금 더 보셔야 될 게, 허그 물건이긴 하지만, 아, 이천오십오만 원, 예, 세입자가 있다라는 부분, 예, 정상적으로 지금 배당 신청도 다 했습니다. 예, 그리고 경매 기입 등기 이전에 들어온 세입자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신경 쓰셔가지고 입찰에 응하셔야 된다는 부분, 예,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물건에 대한, 어, 시세라든가 전세가 한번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물건 이름이 이제 대동빌라 이백일 호죠. 예, 전세 시세로 보면 이제 전세가가 이억 정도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안심전세 기준으로 설명을 드린 거고요. 어, 보통 이제 낙찰 후에 이제 대출을 받기 때문에 허그 버팀목은 안 됩니다. 안 되기 때문에 안심전세 기준으로 이제 전세를 놓으셔야 될 것 같고, 대출 안 받고 현금으로 잔금 치르시게 된다면 허그 버팀목도 가능한 그런 세대가 되겠죠. 그래서 월 전세 이억 또는 반전세 이억에서 월 십에서 이십 정도, 아, 그렇게 놓을 수 있는, 아, 임대가가 책정돼 있다. 아, 그 정도 시세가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매매 시세는 아, 최하 이억 이천에서 최대 이억 오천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비슷한 연식의 아, 쓰리룸 승강기가 있는 준신축급의 시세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우리 이제 대동빌라 요 물건의 최근 실거래가가 이십오 년도에 이억 이천오백만 원 현재 실거래가가 찍혀 있습니다. 예, 요거는 실제 거래가 된 금액이고요. 어, 오늘 물건이 지금 일 회가 유찰돼서 일억 팔천팔백만 원 어, 지금 최저가로 입찰이 가능한데, 어, 요 물건을 뭐 꼭 들어가야겠다 이번에 하신다면 최저가로 입찰을 들어가실 수도 있겠고요. 좀 더 저렴하게 들어가신다면 한 번 더 유찰돼서 어, 입찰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은 사실 투자자가 지금 타이밍에 들어가기에는 좀 적절하지 않은 물건이고, 그렇기 때문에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 아, 이번 회차에 들어가던 아니면 한 번 더 유찰돼서 좀 더 더 저렴한 아, 가격대에 들어갈 수 있는 물건이라는 거, 아, 그렇게 좀 파악하시고 입찰에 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물건 이제 실거주로 입찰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 남겨 놓을 테니까, 아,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